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정식으로 복귀를 하고 두 번째 두산에너빌리티를 촬영하는 영상이 되겠네요. 최근에 제가 이날 이제 11일 경이었을 겁니다. 이때 촬영을 해드리고 저는 일단 지지 구간들을 24,000원 이 구간 정도 수준으로 60일선에 올라오는 것까지 좀 기다려보자, 이런 의견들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근데 그 사이에 또 좋은 소식들이 좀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주가가 살짝 반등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27,000원, 이 21선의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앞으로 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개인적인 의견들 말씀을 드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복귀하면서 협력사하고 같이 이벤트를 진행하는 게 있죠. 그 이벤트 안내도 드릴 겁니다. 검색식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자, 바로 일단 실적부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과거에는 영업이익의 적자가 좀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영업이익이 흑자로 당분간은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최근에 우리 3분기, 4분기 때는 두산 밥캣 실적이 좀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었던 두산 밥캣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와주면서 영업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조금 손실이 나긴 했는데, 그래도 1, 2분기에 벌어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한 3,900억 원 정도 수준으로 영업이익을 확정을 짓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내년과 내후년 성장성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태이기도 하죠. 자, 이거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사업 실적 발표, 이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이제 매출 실적이 좀 탄탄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수주도 대형 원전이 없이도 이 가스터빈이라든가 복합 EPC 등을 계획으로 초과한 7.1조 정도를 달성을 했다. 자, 대형 석탄 EPC 종료로 내년에 3.7%, 전년 대비해 3.7% 정도 감소를 됐지만 영업이익률은 수주잔고 믹스 개선으로 전년 대비해서 증가됐다. 주식 손상 차손이 있어가지고 단기 순손실을 기록을 했지만 이를 제외하면은 이익으로 전환이 됐다. 두산에너빌리티 부분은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됐는데, 여기 두산 밥캣이랑 연결됐을 때 글로벌적으로 수요 둔화가 좀 있었고 생산량 조정이 좀 있었다. 두산 밥캣의 실적 부진으로 연결 대비해서 손익이 전년 대비해서 좀 감소가 됐다. 자, 운전 자본 증가 등으로 순차입금이 증가가 돼서 두산 밥캣이 적자를 기록하진 않았지만 3분기, 4분기에는 2024년도는 총 당기순이익이 3,900억을 기록을 했지만 3분기, 4분기에는 이 당기순이익이 265억, 600억 정도로 적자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연결 실적으로 봤을 때 밥캣 부분의 실적 부진이 좀 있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기대를 할 수 있는 것들은 두산에너빌리티 자체적인 부분에서 대형 원전이 없이도 이 가스터빈이라든가 이 가스터빈하고 복합 EPC, 이번에 소식이 들려줬던 게 이 복합 EPC하고 이 가스터빈 쪽은 아니고 이 복합 EPC하고 가스터빈의 연관은 있어요. 자, 이번에 좀 긍정적인 소식이 있었던 게 이 복합 EPC 관련된 수주를 받았다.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 중장기적인 수주 계획을 보더라도 이 원자력이 소폭 증가될 것이다 라고 보는 상태고, 가스 수소도 신재생 쪽으로도 앞으로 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개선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 그리고 이 11차 전기본에서도 원자력이 추가가 됐고 태양광도 추가됐고 이 SMR도 한 기를 추가하는 거를 결정이 됐기 때문에 기본적인 기초 체력 자체는 수주 능력이라든가 체력 자체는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올해 이 주요 추진 프로젝트를 봤을 때도 말이죠. 체코 원전 2기가 잡혀 있고 이 SMR 1기도 잡혀 있죠. 그리고 복합 화력 주기기, 이건 이제 가스 터빈 쪽일 거고, 해외 복합 EPC 이게 1.6조였는데 오늘 오전에 나온 소식들, 이 사우디의 2.2조 원 가량의 수주를 계약을 했다. 내용을 살펴보면 두산에너빌리티가 디벨로퍼, 그러니까 개발 사업자의 한국전력공사 컨소시엄과 함께 이 사우디 루마 1 그리고 나이리아 1 가스 복합 발전소를 계약을 했다. 이게 계약 규모가 2조 2천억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게 기자재 공급 설치, 시운전에 이르기까지 전공정을 일괄 수행하는 이 방식으로 2028년도까지 준공할 예정이라고 하죠. 이게 1800메가와트급 가스 복합 발전소라는 건데, 여기에 해외 복합 EPC 1.6조 가량의 금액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2.2조 가량으로 한국전력이랑 컨소시엄으로 이 수주를 받게 된 거죠. 앞서 2022년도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한전 컨소시엄에서 사우디 자프라 지역에서의 열병합 발전소 건설공사 계약을 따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에서 주단조 공장과 해수 담수화 플랜트 계약들도 따내면서 이 사우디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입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게 가스 복합 발전소인 거잖아요. 가스 복합 발전소. 여기서 복합 화력 주기기라고 나와 있죠. 이건 이제 가스 터빈이라든가 증기 터빈이 있는데, 1차로 이제 가스 터빈으로 발전을 하고 2차로 증기 터빈으로 발전을 하는 그런 시스템인 거거든요. 이 금액을 합쳐서 보면 복합 화력 주기기랑 해외 복합 EPC 이거 수주를 받은 게 이 두 개가 합치면 2.2조 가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를 보면은 사우디의 전력 수요 증가에 따라서 전력 설비도 2025년도에서 2030년도 92.9기가와트에서 123기가와트로 6기가와트씩 증가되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 수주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다. 작년 7월 기준으로 해서 2028년도 가스터빈 사업의 수주 목표가 누적 수주 목표치를 9조 정도로 세웠고 2038년도까지 가스터빈 누적 수주 100기 이상을 달성하겠다고 나선 적 있었는데, 이번에서 2.2조 가량의 가스복합발전소 공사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 목표치에 한 걸음 다가선 그런 소식이 들려졌습니다. 자, 이게 원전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제 대형 원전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가스터빈이라든가 설계, 시공, 운전까지 복합 EPC 등으로 기초 체력이 많이 높아졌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소식도 있죠. 3월 12일에 관련 소식이 있었는데 14메가와트가량의 해상풍력 발전기 제작을 위한 공장을 짓는다. 지멘스 가메사하고 신규 공장 구축을 위해서 업무에 착수하는 협약을 체결했다. 지멘스 가메사가 독일의 풍력사업 부분으로 글로벌 해상 시장의 점유율 1위 업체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 제조공장하고 생산체계 구축을 위한 설계를 두산에너빌리티가 맡고 지멘스가 이 기술 이전이라든가 인력 지원 등을 추진하고 교육훈련을 진행할 예정이다. 두산에너빌리티가 풍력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풍력 경쟁 입찰에서 해상 풍력 프로젝트 5개하고 육상 풍력 프로젝트 6개 이렇게 선정된 적이 있었거든요. 자, 그 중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104메가와트 가량의 우선계약 협상자로 선정이 됐고, 지멘스 가메사가 224메가와트 그리고 308, 750메가와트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돼서 이거를 지멘스 가메사랑 두산에너빌리티가 창원공장에서 조립해서 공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런 관련된 소식들은 이 신재생 쪽으로 포함되는 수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해상풍력 1조가량이 2025년도 주요 프로젝트라고 나와 있죠. 여기. 이렇게 착실히 두산에너빌리티가 수주를 받아주면서 경쟁력을 입증을 하고 기초 체력을 탄탄하게 만드는 그런 단계가 이루어지고 있고, 저는 이 원전도 원전이지만 모든 전력 생산 기반들을 원전으로 다 만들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스터빈도 글로벌 시장에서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두각이 나타내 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를 말씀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저 이벤트 하나 설명을 드리면, 저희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채널이랑 보넥스트 투자 자문, 이 회사는 제도권 금융회사 자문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혜택은 검색식을 제공해 드리는데, 이 검색식도 PDF로 제가 만든 조건식을 제공해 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우리 채널의 주 시청자층이 40대 50대 분들이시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입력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는지 영상으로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랑 클릭하시면 우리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돼요. 메일을 주셔야 제가 영상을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설정식이랑 이걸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설명해드린 영상들 다 같이 보내드리려면 메일 보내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이 보넥스트 투자 자문에서 주간마다 뜨는 섹터가 어떤 게 있는지, 어떤 내용으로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지 이런 정리를 하는 주간 리포트도 제공을 해드리고, 종목들도 이렇게 주가 전망 그리고 목표가까지 상세하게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종목 진단도 할 수 있는 투자 자문사이기 때문에 불안한 종목들도 알려주시면 진단을 해 드릴 거고, 카톡방 오늘 13일이죠. 13일 금요일, 목요일 캠트로닉스 이렇게 무료로 장중에 추천주로 나갔습니다. 이게 10시 43분에 나갔는데 오늘 캠트로닉스 14%까지 급등하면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종목들도 드리고 뭐 시황도 말씀을 드리고 혼자 하시는 것보다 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이다 보니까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문자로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검색식 설정식이랑 설정 방법 영상 보내드릴 거고, 카톡방을 원하시면은 카톡이라고 보내시면 되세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설명 마저 드리면, 자, 오늘 장중에는 외국인들이 순매도 강하게 차익 실현 물량들을 쏟아내고 있는 상태인데, 보험이라든가 투신 방향에서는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데, 이거는 뭐 시장도 그렇게 오늘 관세가 미국 시장이 좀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의 선물 지수도 급락하고 있는 상태라서 오후장 들어서 좀 하락 전환이 좀 됐었던 게 있거든요. 근데 외국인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제 3월 11일이라든가 12일에는 순매수가 강하게 들어오기도 했었는데 그 이상으로 순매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라서 외국인들 수급을 참고를 해본다면 살짝 조정받는 것도 우리가 그 가능성을 염두를 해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단 부분 27,000원 부근, 이 21선 부근이거든요. 이 21선 부근에서의 차익 실현들도 좀 가능성들을 열어놓되 이 하단에 61선이 올라오는 이 기간이 있잖아요. 이 기간 동안은 여기서 박스권의 움직임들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 61선이 올라오면서 이 추세가 좀 밀집되고 있는데 여기를 이탈을 하면 24,000원 지지 구간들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여기를 돌파한다면 다시 29,000원이라든가 30,000원 부근대 전고점을 뚫어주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못 뚫고 다시 조정을 받을지 그런 것들이 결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은 제 개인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지켜보시면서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